왕. 이말컴으로 가, 저기로 갈까요?
발전소로 가시죠.
발전소로 가자. 여기서 이제 엎드려 저기 보면 왠지 뭔가 보일 것 같은데 느낌이. 저기 앞에서 이상한 놈 나오진 않겠죠?
아, 얘네 아레나 언제네 낸다면서
아, 안 낸다고. 크크.
이거 또 이거 또 러시아 강제징용 탓하면서 이거 꺾이고 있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솔직히 그럴만함.
아레나가 지금 나올 때가 지나긴 했어요.
응, 가을 때 나온다고 했는데 나오지도 않고 지금.
이제는 스, 스트리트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 아레나조차 안 나와서.
네, 기대 안 했음. 올해 안에 스트렉 스오타 한다던데.
아니 근데 진짜로 징병된 것 같긴 해. 다 징병됐나 보지.
사실 올해 안에 아레나도 나올까 안 나올까.
니키타
이상한 그 아이작처럼 막 좌표 찾아가지고 현실에다가 막 편지 써놓고 오기만 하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리지의 연대기 크크.
그래서 니지가 누군데?
그 짓 할 바에 그냥 업데이트나 하지.
아, 그거 만들 시간에 업데이트나 하라고.
굳이 전 그 막 미국, 일본, 러시아 막 이런 데다가 프랑스 다 뿌려놓고 뭐 하자는 거야.
<laughs>
어, 스보드, 파파샤.
바로 앞인데?
위엔데요 이거?
오르막 쪽 같은데요 이거.
네, 오르막.
뛰어 뛰어.
빨리 올라가.
존나 뛰어.
뭐 보임?
너?
바로 위였는데 근데 이거?
그니까 내부인가?
아니 오르막 바로 위- 어, 어?
키브 죽었고.
스브드가 이겼나?
스브드가 이겼어.
헛!
또 탄 튀는 거 같다?
나 쏜다. 아, 이말컴에서 이말컴에서 녹색 녹색 날라왔어.
어, 너 죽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모컴에서? 입구?
저기 컨테이너 라인 말하시는 거 아니?
이 층.
에, 컨테라인 컨테라인.
아,
엠육인가?
어, 확인했어요.
와, 아씨 날라온다.
왜
저 팔라.
하연 유저?
저 블랙아웃.
사리고 있어요 그냥? 나 이거 엎드려 있거든요 이거.
네, 사려고 있을게요.
어디쯤에 있는지 확인했어요?
네, 빨간 컨테이너 옆에.
풀스킬이야?
네, 풀숲길.
왜 안 보이지?
아, 그거면 그 정도 정보면 충분해요.
그 라인에서 엠육이 하나 날라왔거든요, 방금?
좀만 기다려봐요. 수술 좀 하고. 머리만 안 맞으면 잡거든요. 잠시만요.
나 안 보여, 풀스킬을 보는데.
그 라인에서 날라오긴 했음, 이거. 얘 아마 그 풀숲 아예 실각이나 이런 거 잡고 쏘는 거 같은데.
쏘는 거야. 안 보여.
이거 이만큼 더 뒤에 있다. 풀숲길 아예 뒤에. 맨홀 쪽. 사운드 빨컨 옆에 아니에요.
유조 탱크 있는 쪽에서 쏘는 것 같다, 완전.
네, 그 라인인 것 같은데.
유스티크 오른쪽인 것 같은데? 오른쪽 도로 같아.
내가 맨홀 쪽 맞아, 맨홀. 아, 뭐. 왜 이렇게 오른쪽이야?
오른쪽 같은데?
완전 멀리 있나봐. 이거 앞에는 안 보여. 못 내려오지. 뒤로, 뒤로 내려올 수 있지 않아?
점프해서 내려갈 수 있어. 나 다운.
저격 맞았어?
음흠. 다운.
내려오지, 그냥. 까.
아, 내려가려고 딱 뒤에 보니까 날라오네 계속.
다운이라고요?
대단님은 계속 거기서 자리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여기 이 층에서 자리 잡.
뭐 쏘는 거임, 쟤?
모르겠어요. 저 아니에요. 저 쏘는 건 아니에요.
쟤 뭔 총이지?
탄,
라푸아드 예광이 있음?
라판 얘가 없을걸요? 아니, 단, 단발인데 계속 쐈어요.
탄 뭐였은 건데?
뭘로? 네, 확인해 보겠음.
확인 안 했어?
일단 하나 잡았었고.
엠육인가? 엠육이 아니면 그거 엠육이?
엠육이, 엠육이.
엠육이의 단발? 저거? 스, 근데 스브드는 어디 갔냐고, 저 위에.
스부드 잡은 거 아니에요?
잡았어, 잡았어.
아, 잡으신 거임, 그걸?
다 잡았어, 잡았어. 그 위에 쪽은, 위에 쪽은 잡았어요.
아, 괜히 쫄아 있었네. 노벤이 그냥 대기만 하세요, 거기.
네. 뭐 언젠간 오겠죠? 어, 쟤다.
그랬어요?
나이스.
젠진 몰라요? 근데?
이게 걔일 확률이 높아요. 그쪽에서 탄.
쏘고 바로 거기 지하 통해서 올라온 것 같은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우선은 시체 좀 확인해 볼게요.
이름 아름?
이름 뭐였어요?
얘 거, 얘 맞는 것 같은데?
존나
맞는 것 같은데.
라플비.
기름 일단. 일단 존나 기름.
아, 얘 맞네. 얘 맞다.
오십사 맞는 것 같은데?
어, 얘 맞아.
개총 뭐예요?
라플비
라플비, 라플비. 그 총소리가 안 들, 아, 아,
아,
엠육이.
들리긴 했구나. 얘 아군 시체나 회수하러 가야지.
이걸 내미네. 얘 맞는 것 같아요. 얘 끝난 듯? 저 회, 그거 있어요? 택시?
에?
택시 있어요? 택시?
택시요? 왜 사무실 뒷문이 잠겨있지? 닫혀져 있지? 예, 있어요.
택시비 있으시면은 나눠가지고 택시 타고 가시죠.
네, 택시비 있어요.
히야, 잘 들어간다.
어디서 주는 거야? 보험 친다?
음흠.
확실히 고랩하고 저랩하고 만나면 느낌이 다름.
근데 그걸 돌아서 올 생각을 하네.
저는 아예 못 봤을 거예요, 얘가. 아예 그쪽으로 라인을 보여주지도 않았어가지고.
근데 이거 옥상에 템 떨고 나도 모르지 않겠어?
옥상에 템 떨거나도 모를걸요? 저희가 어차피 flare 안 뿌리고 나갈 거라.
아, 웬만해서 옥상 안 올라가서 그냥 flare 뿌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네.
Flare 챙겼어.
아니, 다음 판에 다 같이 뿌리죠, flare.
오케이.
어, 양양님이 잡아놓은 거 확인하고 감.
그 올라가면은 컨테이너에 붙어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파파샤.
빠빠샤랑 얘.
아, 확인. 우선은 한번 클 좀 하고. 제 뒤에 뛰어오는 거 노배우님이죠?
아군이.
맞네. 위쪽 뭐 안 보이.
얘 템 어때요?
유세 까빠? 스브드. 거의 순정에 그냥 그것만 꼈네.
세월드 맞죠?
이십육 렙. 노배우님 스브드 챙기실래요?
아니, 저 수도 안 써요.
아, 사과파 이상이 별로 없다니깐요. 아, 근데 소음기 안 달렸는데 소리가 안 들리네?
그러면 어?
그러니까 어디서 쏘, 엄청 멀리서 쐈나 봐, 처음에.
저 밑에서 가방 좀 챙겨.
총소리 안 들린 거
엄청 멀리서 쏜 거면 되게 잘 쏜 건데, 쟤.
사실 옥상이 숨을 데가 그닥 없어서
그냥 들켰으면 내려오지.
들키면은 표적지긴 함.
괜히 잡으려고.
내려가고 싶었는데 내려가기 힘들었어.
그냥 무빙 치면서 점프해서 그냥 떨어져 내렸어야지.
솔직히. 그러면 다리가 나가지.
다리 나가더라도 사는 게 먼저지.
그 나가는 게
멜도님 빨고 뒤로 점프 때리면은 사나?
차, 살아요.
살아요.
아, 그래요?
여기 살짝 그 있어가지고 사무실 위- 지붕으로 떨어지면 돼.
아, 그 뭐 보면은 파이프가 있음. 파이프가 있어가지고 파이프로 뛰어내려면 뛰 보, 보고 이제 앞에 살짝 딱 보자마자 뒤졌어요. 너무해 진짜.
와, 얜 근데 그 사이에 뭐 이렇게 많이 파밍했냐?
뭘로?
야, 깔끔하게 다 털었네.
밥 한 끼 먹고. 저 택시비 좀 주실래요?
떨궈놨어.
어, 이거 왜 안 먹어지지? 아, 이게 루블이구나? 아씨.
십오 초 남았어.